안녕하세요. 정병건님, 응급실 졸업 너무 축하드리고요. 사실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사실 오늘 이거 찍으려고 화장을 하고 오려 했는데 또 그만한 정성 없었나 봅니다. 하지만 이거 찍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정성적인 일인 거 아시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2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하시는 것들 모두 기쁨으로 거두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병원 선생님. 선생님 그 응급실에 있어가지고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선생님만큼 편한 선임도 없었고 정말 응급실 있으면서 정말 든든했고 선생님만 보면 정말 기분이 좋았고 그런 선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아쉽기도 하고 소방관 바로 단번에 되셔가지고 꼭 소방관 하셔가지고 119에서 한 번이라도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좀 곧 있을 생일도 축하하시고 이제 뭐 이제 더 이상 응급실에서 볼 수 없게 되지만 축구하면서 항상 봤으면 좋겠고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병관쌤.
입사했을 때부터 엄청 잘 세심하게 챙겨주시고 신경 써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소방 공무원 되는 거 항상 응원할게요.
병원 선생님 나이트 선별하면서 항상 모르는 거 맨날 물어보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마다 항상 진짜 진심으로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여행도 앞으로 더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많이 못 친해져서 아쉬운 것 같아요. 선생님 꽃길만 걸으세요.
선생님, 아, 나 할 말 더 있어.
안녕.
선생님, 약속한 눈물 셀카는 꼭 전해드릴게요.
안녕.
화이팅!
병원쌤, 이제 선임 아니니까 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병원 형, 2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소방 꼭 되셔가지고 선별해서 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선생님, 병원 선생님, 선생님은 진짜 본받고 싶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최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병건쌤, 그만둬서 아쉬워요. 다음에 또 봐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병건 선생님, 응급실 전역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그만둘 때는 진짜 즙도 나고 할 줄 알았는데 즙은 안 나오네요. 뭔가 너무 배 아파서 그런가. 그래도 선생님 응급실에서 함께했던 추억들 다 소중하게 생각하고 잊지 않겠습니다. 선생님도 나가서 하시는 일 잘 되고 잘 풀릴 거라 믿습니다. FC 풀패드 잊지 마시고 유니폼 잘 챙겨놨다가 코로나 끝나면 같이 공도 차고 사진도 찍고 밥도 먹고 하는 좋은 날 올 거라 믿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때까지 일한다고 나가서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수.
경건쌤, 잘 지내자. 잘 지내세요. 안녕.
그래, 병건쌤 고생 많았어요. 응급실에서 거지 같은 데 벗어나서 행복하게 즐겁게 사세요. 수고했어요.
병건아 안녕. 이제 병건아라고 부를게. 우리 밖에서 술 한잔 하자, 병건아.
병건쌤, 119 가서도
아니, 병건 형님 하라고.
왜 아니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병건이 형님, 119 가서도 건강하시고 OS 환자는 가급적 창원경상대로 부탁드립니다.
병건쌤 <laughs> 이제 곧 나가네요. 나중에 119로 봅시다. <laughs> 힘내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네, 화이팅!
파이팅!
어쩌겠노? 아, 참네. 뭐 그리 훌륭한 사람 또 어디서 보겠노? 어쨌든 잘 돼가 봅시다. 다음에.
119 간다면서요.
그렇대. 아, 축하합니다. 아, 좋다. <laughs>
선생님, 축구하러 꼭 오셔야 됩니다. 소방 꼭 합격하게 화이팅!
형님, 2년 그래도 채우고 일한다고 고생 많았다. 아, 형님이 나가도 대진이가 더 잘할 거니까 그런 거는 걱정 말고, 형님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 항상 기도하고 응원할게, 형님. 그리고 꼭 창주 후배 돼가지고 존나 고생했으면 좋겠다. 좀 쉬고 다시 시작하자. 또 보자, 형님.
형, 퇴사 축하한다. 소방관은 꿈에 그리던 직업이길 바랄게. 너무 부럽고 석호랑 나는 좀 더 존버해볼게. 얼른 시험 통과하자. ER 졸업 축하한다. 사랑해.
형님, 잘 지내나? 오랜만이제. 아, 오늘 진짜 불같은 이브닝을 마치고 내 이제 집에 왔는데, 안 그래도 우리 애들 중에도 많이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형님이 진짜 한 번에 소방관 돼가지고 애들한테 꿀팁 그런 거 많이 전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다, 형님. 네, 진짜 나도 일하다가 진짜 다른 길이 생각날 때 형님한테 꿀팁 물어보러 갈게. 진짜 같은 응급실에 있으면서 진짜 몇 년 동안 형님 진짜 고생 많았고 진짜 리스펙이다 형님. 진짜 누구보다 힘들었는 거 다 잘 알 것 같고 진짜 항상 건강하고 진짜 준비 잘해가지고 한 번만에 잘 돼서 좋은 소식 들었으면 좋겠다 형님. 아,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진짜 진짜 여기 서울 오고 나가가지고 한 번도 학교 쪽으로 못 내려간 것 같은데 나중에 진짜 내가 여유 찾고 좀 여유 있고 하면은 진짜 내려갈게. 예전처럼 공도 차고 등산도 같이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목욕탕도 가고 했으면 좋겠다 형님. 나중에 연락할게.
사랑하는 병건이 형, 탈임상을 무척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럽네요. 앞으로 좋은 소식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필승! 제일 존경하는 병건 형님, 삼성병원 응급실 마지막 근무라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는데 일하고 있어가지고 마땅히 찍을 데가 없어서 여기서 찍게 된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삼성병원 응급실 근무하면서 일단 한 2년 정도 했나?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삼성병원 그만두고 뭐 소방공무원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내가 아는 형님은 일단 모든 일을 다 잘하는 형님이니까 진짜 잘할 거라 믿고, 일단 소방공무원을 한다고 들었는데 소방공무원 하게 되면 나도 곧 따라갈 테니까 일단 기다려줘. 일단 진짜 고생 많이 했고 평소에 연락 잘 못했지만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돼서 좀 기쁘네. 형님 진짜 고생 많이 했다. 필승!
필승! 병원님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역 앞둔 거 진짜 완전 부럽다 형님. 나도 따라갈게. 올해는 코로나 꼭 종식돼서 같이 공도 자주 차고 밥도 먹고 했으면 좋겠다 형님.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거진 2년 반 동안 삼창 ER 책임지느라 수고 많았대이. 소방 꼭 붙어가지고 나중에 같이 만나자.
형님, 2년 넘게 응급실 3교대 근무하면서 많이 힘들었을 건데 정말 수고 많이 했고 앞으로 새로운 도전해 나가게 될 텐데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화이팅!
대진이를 통해서 병원이 형이 이제 응급실 이제 2년 동안 고생하고 그만둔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굉장히 수고가 많았고 앞으로 이제 또 준비하는 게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꼭 다시 밥 한번 먹고 했으면 좋겠다. 형님 수고했어요.
병건이 형, 제가 이번에 삼성병원 들어가면서 형 되게 오랜만에 보고 해가지고 되게 반갑고 좋았는데 형이 벌써 나가신다고 하니까 조금 섭섭하기는 하지만 형이 또 다른 꿈이 있으니까 꼭 이루셨으면 좋겠고 오늘 생일도 한 번 더 축하드리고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남대학교 남자 간호사들의 살아있는 레전드 정병건 선배님의 간호사 졸업을 축하합니다. 이제 응급실 4주차 간호사인데 아직 아무것도 모르겠고 제가 선생님들 보면 정말 대단하시거든요. 근데 형님 또 얼마나 멋있을지 제가 직접 보지 못해서 엄청 아쉽습니다. 또 저한테는 고등학교, 대학교 선배이자 또 해병대 선임이고 응급실에서도 선배신데 앞으로도 저희가 갈 길을 지금처럼 잘 닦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앞으로도 정말 멋있는 선배로 저에게 남아주세요. 한 번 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퇴사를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퇴사를 축하하는 게 조금 모순적이기도 하지만 형님 원래 원하시던 꿈이 눈앞에 있으니까 저는 미리 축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6학번 회장 역임하실 때 저희를 위해서 많은 추억 남겨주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체육대회 때 챔피언 부르신 거, MT 가서 문창현 하이킥 날릴 뻔하신 거, 그리고 뭐 은교랑 축구한 거, 건대컵 같이 우승한 거 다 엊그제 같은 일인데 벌써 5년이나 지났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 4학년인데요. 이제 형님이랑 같이 학교 지냈던 짧은 시간이지만 지금 저에게 많이 추억이 남고 저에게 많이 힘이 됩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바이탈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바이탈에서 뵙고 형님의 제 두 번째 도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필승! 선배님 반갑습니다. 16학번 이현욱입니다. 먼저 선배님 이제 병원에서 퇴사하신다고 들었는데 탈임상 축하드립니다. 이제 저희 1학년 때 가장 큰 산이었던 이제 선배님이랑 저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같이 이제 실습지에서 만나서 놀고 뭐 근무도 하고 이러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정말 조금 아쉽네요. 이제 저한테 선배님에 대한 가장 큰 기억이 있는데 이제 1학년 때 건대컵에서 선배님이 프리킥으로 올려주시고 제가 이제 방향만 바꿔서 바로 골 넣고 제가 선배님한테 기뻐가지고 달려가가지고 막 안기고 막 그랬었는데 참 그때가 참 기억에 남네요. 이제 선배님 탈임상 하시면은 바이탈에 많이 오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선배님이 앞으로 어디 가실지 모르겠지만 항상 선배님의 앞길을 응원하겠습니다. 필승!
필승. 일단 정명원 선배님의 그 퇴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형님들 덕분에 저는 좋은 추억을 가지고 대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뭐 추억으로 먹고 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도 좋은 추억 많이 쌓고 형님들 뒤를 잘 따라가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시간 남으실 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날이 오네. 내가 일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형님이 진짜 1년만큼은 내 삶의 가장 큰 빛이었다. 뭐 같은 구역에서 일한 적은 손에 꼽는데 그게 중요한 거 아닌가 안다 얘가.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게 힘이 되는 거.
사회 초년생으로서 첫 직장에서 이런 버프 받고 시작하는 사람 거의 없는 거 안다 이가. 뭔가 동기들한테 처음엔 미안할 정도로 덕분에 중요한 시기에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었다. 내 27살인데 항상 내 물가에 내놓은 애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고 뭔가 보살펴준단 말이 적절한 것 같네. 그래서 더 열심히 기합적으로 한 것도 큰 것 같다. 실망시키면 안 되니까. 뭐 형님 가는 게 난 무조건 내 편인 사람 없으니까 많이 서운하기도 한데 막 각자 갈 길 가야지. 형님 독거 노인으로 보호자 없으면 전화하란 말 진심이다. 사랑한다 형님. 아, 그리고 영상을 끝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해봐서 아는데 카메라 보고 막 누가 찍어주는 거 아닌데 말하는 게 진짜 어렵고 부끄럽고 그런 일인데 선뜻 동영상 개 보내도 이렇게 했는데 아무 말 안 하고 보내준 저 사랑하는 사람도 진짜 고맙고요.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병구 형님 응급실 졸업인데 응급실 사람들 안 나올 뻔했는데 많은 도움을 주신 주현 선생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부탁에 흔쾌히 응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하게 생각하고 2021년 행복하십시오. 피스.